안녕하십니까, 고비입니다. 저는 지금 우리 산 중턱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요 이쪽으로 여기 골짜기 물이 흘러갑니다. 근데 여기를 처음엔 이게 어디 했었는데요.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 올리셨네요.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 올리셨습니다. 이게 무게도 참 만만치 않을 텐데 이걸 어떻게 쌓아 올리셨을까요? 세상 살면서 참 힘들다. 아, 먹고 살기가 뭐 이렇게 힘든가. 또 인간관계가 왜 이렇게 힘든가. 늘 고단하고 참 삶의 고비가 쉽게 넘기 어렵구나 이런 생각을 드는데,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들, 우리 아버지들, 여기 제 산을 사는 할아버지한테 여쭤보니까 80년대 후반, 90년대 초반 정도까지도 여기서 농사를 지으셨다고 그래요. 저 위쪽에서. 이런 산 골짜기에 그 농사가 땅이 있으면 뭐 얼마나 있었겠습니까? 잘해야 한 200평, 300평, 넓지도 않죠. 그러니까 물만 있으면 거기다 물을 끌어들여서 밭을 만들고 또 논을 만들고 해서 농사를 지시죠. 그 요즘에 뭐 서울 사는 뭐 자가의 김 부장인가 뭐 그분은 아휴, 삶이 참 만만치 않구나 하는 걸 또 한 번 느끼는데, 또 이렇게 손으로 이걸 하나하나 쌓아 올리신 이 흔적들을 보면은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뭐 우리 아버지들, 우리 할아버지들 어떻게 하든 가족을 먹여 살리고 자식들 굶주리지 않게 위해서 이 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렸을 생각을 해보세요. 그분들에게 주어진 삶의 고비를 넘기 위해서 손으로 이 돌을 깨트려서 또 돌을 주워서, 와, 옛날에 아버지 어릴 때 아버지 그들 작업하는 거 보면 철창이라고 하던가 철장이라고 하던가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바위를 깨시더라고요. 와. 근데 어느 순간에 안 깨질 것 같은 게 어느 순간에 이렇게 좀 움찔움찔하다가 촉 걸러지는, 그러면서 그 바위를 깨뜨려서 이렇게 필요한 데 쓰는 걸 보면서 정말 놀란 적이 있는데, 얘들은 뭐 발파한 게 아니잖아요. 보세요. 이렇게 그냥 발파했으면 어떤 흔적이 있겠죠. 그 화약을 낸 어떤 자국이 있다는 얘들은 그냥 손으로 다 깨신 거예요. 와.
이 산 꼭대 중턱으로 올라가서 그 골짜기 근처에다가 물을 그 농사를 짓고 그러면서 곡식을 키우고 자식들을 먹이 살리기 위해서 산을 올라야겠죠. 그러면서 여기를 이 돌을 하나하나 쌓으면서 그분들의 마음이 어떠셨겠어요? 제대로 드시지도 못하고. 갑자기 아버지 생각나네. 정오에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 뭐 그렇게 배가 고팠다고 하시더니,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여기서 하나하나 쌓아서 이렇게 올려서 삶의 고비를 넘기신 우리 아버지들의 모습이 또 생각납니다. 요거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아 올릴 때마다 얼마나 힘이 드셨을까요? 장갑도 제대로 없으셨을 텐데 맨손으로 하셨을까? 손도 다치시고 피도 흘리시고 그러시면서 이 삶을 이뤄나가셨겠죠. 요즘에 K 컬처니 뭐 K 문화니 뭐 그 K 이러면서 한국의 어떤 거 자랑스럽게들 얘기하는데, 솔직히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어머니 아버님 세대들 때 그 우위점 우리 조상님들이 이렇게 삶의 고비를 이기기 위해서 하나하나 쌓아올린, 하나하나 정말 쌓아올린 이게 없었으면은 우리의 오늘 삶이 있었겠습니까? 와, 또 경건해지네요. 내 삶에 아무리 어떤 고비가 있다 하더라도 적어도 우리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들 때 그 고생하셨던 굶주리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오직 이 삶의 고비를 이겨내기 위해서 했던 그 흔적이 그대로 보입니다. 다시 한번 나태해졌던 내 마음을 돌아보면서 삶의 고비를 이겨내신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, 우리 아버지, 어머니, 우리 어른들에게 감사의 표시를 드립니다. 이렇게 고비고비 넘겨주셔서 고비고비 하나하나 이겨내서 쌓아 올리셔서 우리가 오늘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